자, 또 사주.
을사, 을사,
에? 을사,
을유,
을묘,
병화술,
병화, 술,
술, 무술.
무술,
네. 여자 오십구 세, 삼대운이요?
여자
오십구 세.
오십구 세 삼대운.
예.
이게 무슨 사주 같아요?
인성 같아.
자, 이 사주는요, 금은 천간에 안 올라왔죠?
예.
예, 이건 식상이고, 네. 목생화하니까, 예, 뿌리가 없다고 없는 게 아니라 일단 이 사람한테는 목이 있는 거예요. 네. 여기 녹이죠.
예.
예, 그런데 금국이 사유축이 이렇게 될 때는 얘가 을경합이 걸려요. 예. 원국은 어떠한 의식의 구조인가를 보자고. 그러면 식상이 나하고 뿌리가 같은 게 식상이 나가, 나가네. 네. 목은 화로 빠지죠. 네. 그러면 내 자리는 이렇게 든실하진 않고 모양만 갖추고 있는 것이죠. 그 상태에서 공부라고 따지면 공부가 그냥 대충대충 방송용어, 예? 뭐, 뭐 나무가 뭐 꽃을 피우고 뭐 물이 필요하네 뭐 이런 식으로 공부했겠지, 이거. 공부를. 그렇죠. 그 공부 가지고 내가 상담을 하죠. 쟤는 여기 있네. 유중 신금이. 병신합이죠. 예? 유중 신금, 병신합이잖아.
네.
신병합이 아니라 병신합이라고. 네. 그러면 나는 공부 이렇게 공부 대충 해가지고 나가서 도, 말, 말은 열심히 잘 해가지고 돈 벌으려고 그러는 거지.
돈 벌었어. 네.
그렇죠? 그냥 그 상태. 그러니까 이 사람은 공부가 완전치 않고 능력이 완전치 않은데 열심히 해가지고 그 먹고 살려고 돈 벌어야지 뭐 하는 의미예요. 이렇게 돈 벌으면 되지 뭐 이렇게 하는 의미인데, 지금 대운이
신묘대요.
쉰아홉 신묘대운이네. 그렇죠?
네.
네. 경인, 신묘, 임진, 육십삼. 신묘대운이면 신이 올라왔네. 묘가 되죠.
예.
예. 얘가 얘죠.
예.
천간에 뭐가 왔죠?
신금.
여기에 록을 두고.
예.
그럼 얘가 경화됐죠.
예.
그럼 얘 사협이 돼요. 지금 대운에. 예. 그러면 이 사람 격신이 지금 뭐죠?
제.
네.
신묘대운의 제요.
신묘대운의 재.
예.
목은 뭐죠?
너도 을목의 록이잖아.
네.
자, 목생활 잘 할까?
못하죠.
목생활 잘 못하는 의미죠. 자, 목은 나중에 하기로 하고 지금 금이, 금만 중점적으로 보면 돼요. 그럼 상관, 생재. 목은 아까 그런 의미가 있고, 지금은 공부한 거, 공부한 거는 아예 신경 쓰도 안 쓰고, 크, 이거에서 돈만 많이 벌면 되지 뭐. 이런 얘기예요. 이 사람은 자기가 공부한 거로 쓰, 써먹질 않아 지금. 공부는 좀 하긴 했는데 상담하고 한참 떠들다 보니까 지금은 공부한 게 아니라 입만 살아가지고 막 돈 버는 거야. 자, 뭐 능력, 그것도 능력이에요. 예. 이 사람은 뭐라 하냐면, 야, 공부 그거 조금만 해가지고 그냥 대충 해서 돈 벌으면 됐지 뭐 공부 하라고 하면 뭐하니 그거. 이런 사주라고. 여기 지금 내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말을 안 하는데 정확히 보면 탐재괴인이에요. 그렇죠? 인성을 볼 때는.
네.
인성을 볼 때는 탐재괴인인데 중요한 게 뭐라 그랬죠? 을경합이라고.
네.
그러면 괴인인가?
아니죠. 아니죠.
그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양면을 잘 보란 뜻이에요. 조금 이따 내 인성은 조금 이따 할게. 쭉 이렇게 할게가 아주. 공부 대충 조금 한 거 가지고도 얼마든지 돈 벌 수 있어. 음. 이렇게 하면 돼. 조금 한 거 공부, 인생이 조그만 공부지.
네.
공부 대충 한 거지. 네. 대충 한 거 해가지고도 돈 많이 벌 수 있는 거야. 열심히 많이 안 해도 돼 하는 사람이에요. 자, 신묘대운 그런 것이고. 그러면은 신묘대운에 중점적으로 재를 향방을 찾아야 되겠네. 그러면 경자신축이 보이네. 경자신축은 어떻게 지냈어요? 용신이 뭐예요? 이 사주. 사중의 병화.
네.
목화가 용신이죠, 갑목.
네.
그렇죠? 네. 그럼 뭐가 왔죠?
제,
용신하고는 반대네.
네.
나쁘네. 그렇죠?
아니죠. 아니요.
안 그런가? 왜?
신묘대운이잖아요.
예, 그러면 신묘대운이잖아요. 이게 경화되어 있다 그랬잖아.
네, 네.
그러면 지금 뭐 하고 있다? 이 사람 뭐 하고 있다고?
신나게 돈, 돈 보고, 돈 보고.
뭐 돈이든지 아니면 뭐 내가 좋은 거 매일 맛있는 거 먹고 있지. 예? 건강이 좋은지 나쁜지 나중에 하고. 음. 지금도 큰 문제 있어요, 없어?
없어요.
없잖아요. 어, 나 지금 공부 조금 한 거 가지고 일해서 돈 벌고 있어. 상당히 돈 벌고 있어, 지금.
그래서 코로나 때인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열심히 살았다 이 뜻이에요. 그런데 사주 격신으로, 격신이 그래서 그런 것이지, 에, 지금 고구마 열심히 많이 캤잖아.
네.
캐놨죠?
네.
이 사람 기분이 어때?
좋죠.
어우, 고구마 이만큼 캐놨어. 한 세 가마 캐놨다 나가. 와서 한번 봐봐. 이 사람은 재밌어요, 살아가는 게. 그런데 과연 이게 내 거가 되는지 안 되는지 나중에 보자고. 지금 고구마 내가 많이 캐놨다. 아주 뿌듯해. 이민, 계묘, 갑진. 자, 작년에 어땠어요?
인술화국에 있다.
예?
인술화국.
인술화국이 보이면 뭐가 보여요?
무토까지.
또
인목, 인목.
을병합이 풀린다고요. 응,
풀렸잖아.
네.
응, 응.
예. 이게 풀리면 올해 사회합이
안 돼 있죠.
안 돼요.
안 되죠.
네.
예,
그러면 목생화 화생토에서 금이 요렇게 돼 있죠.
네.
예.
뭐라고 말해요?
쟁개시켜.
일 죽어라고 했는데 뭐?
돈이 안 돼.
조금, 예.
아, 재수가 없어요. <laughs> 요즘은 돈 벌으면 다 없어지고 또 일해도 돈이 안 모여. 또 손님이 많이 줄었어. 뭐든지 뭐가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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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만이 있어야 돼. 예. 내가 노력한 결과는 별로 보이질 않더라. 이렇게 봐야죠. 올해는 어때요?
올해는 다시.
수는 얘가 묘예잖아요.
네, 네.
수생목되죠.
네.
천간부터 말해봐. 관이잖아요.
네.
관이 수생목한 거예요.
네.
그럼 다시 융합이죠.
네.
올해만 통변은 통변은 다시
네. 관인
목이라고 보면 수는 조금 있다 하고 목이라고, 아니 목생 뭐 공부 대충 해가지고 그냥 이래서 돈 벌면 되지 뭐 또 이랬네. 아까하고 똑같죠? 근데 관이잖아.
네.
수는
네.
작년에 어땠다고?
돈이 안 된다고.
어, 일했는데 돈이 안 됐죠. 네. 그래서 내가 아우 여기 말고 명리 말고 내가 뭐 직장 나갔어. 또는 뭐 다른 집으로 갔어. 또는 내 거 차렸어. 뭐 또 뭐 할까? 하여튼 새로운 것에 내가 이렇게 해갖고서 재미가 없어서 내가 새롭게 이렇게 시작을, 이렇게 새로운 환경을 만들어서 일을 하기 시작했어. 이 뜻이잖아요. 그러면은 문제 있나?
없어요.
예, 그래서 뭐 다른 자리로 가가지고 또는 뭐 하나 하다가 뭐 두 개, 뭐 다른 집에 가서 또 투잡을 해가지고 아니면 저녁으로 내가 배달을 해가지고 뭐 그런 데로 넘어갔어. 뭐 수입이 뭐 특별한 게 없었어. 이렇게 봐줘야 되죠.
네.
원래는. 그런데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왜 그럴까요?
작년을 지나가서
작년은 어떻게 지나는데?
돈이 안 된다는 소리로 뭐가 안 되고 스트레스.
어, 뭐가, 어, 스트레스 뭐 짜증났잖아요. 네. 올해 들어선 뭐예요? 그 스트레스 이렇게 돼가지고, 아이, 방법을 좀 바꿔서 내가 다, 뭐 다른 방법을 했어. 그래서 올해는 뭐 특별한 게 없어. 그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하는데 이 사람은 작년에 여파가 복구라는 거예요. 지금 좋아진 게 아니라. 응. 작년에 안 되는데 이제 좀 자리 잡은 것 같아. 아니, 작년에 뭐 이렇게 했는데, 아이, 그런가 보다 하고 지금은 뭐 그렇게 지나가고 있어. 뭐 올해는 특별한 사건이 일어나요, 안 일어나?
아니요.
네, 특별한 사건은 안 일어나지. 작년에 문제가 넘어오는 문제지. 뭐가 궁금한 거예요?
아, 이분은 딴 거나 물어보고요.
왜?
어, 잠을 못 잔다고.
응?
왜 잠을 못 자냐고.
응, 잠을 못 자는 이유는 언제부터?
이게 예, 언제냐면은 잠깐만요. 아, 사십 대 후반부터.
응, 사십 대 후반이면 다른 운세 봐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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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가 문제지 뭐 지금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여기잖아. 여기 경인대운은 어때요?
인수 인수 생기면서 쟁기,
경인대운은 뭐예요? 뭐 척 보니까 보이네 벌써.
네. 쟁기에 들어가요?
청, 경인대운은 어때요?
네, 하국에 식상. 식상생지.
경인대운은 통변 뭐라고 해야 돼요? 아까 원국이 뭐라고 말했죠 이거?
인성이 조금 돼 있고,
공부가 대충 해가지고 나가서 막 해도 뭐 짭짤해. 뭐 그래도 되지 뭐 슉 하고 공부하니. 이 사람 되게 힘들어? 안 힘들잖아. 그쵸? 그런 사고관념이에요. 그 상태에서 얘를 말하면 이게 안 보여요.
인목이 감, 저기 인성 얘기하시는 거예요?
봐봐요. 뭐가 보이나. 이 사람 뭐라고 말해요? 원국이, 원국 공부 대충 해갖고 나가서 돈 잘 벌고 있어 나.
나 공부 좀 했어?
좀 일나 잘 다녀 재밌게 이런다 그랬죠.
네.
지금은 어때요?
나 공부 좀 했어.
그러면 안 맞아요. 이 사람이 뭐라고 어떤 인식을 가질까?
열심히 공부해서 나가도 돈이 안 돼.
그렇게 해야지.
음.
어. 공부는 나중에 하고 죽으라고 인호술 내가, 에?
예.
내가 공부는 인해 한목 이런 거 없잖아.
예.
그전에는 그냥 요거 가지고 해서 막 얘기해도 돈이 잘 벌리더니 지금은 똑같은 공부야.
네. 네. 네.
공부 더 한 게 없어. 옛날에는 이거 가지고 해도 잘, 돈 잘 벌리더니 얘 지금은 이거 가지고 해도 죽어라고 해도 돈이 안 돼.
이상하네. 공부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거 가지고 하거든. 그 공부, 그렇죠. 공부가 덜해서 못하는 우리가 공부하는 사람이 아는 것이고, 이 사람 옛날엔 통했는데 요즘은 안 되더라고. 그게 이렇게 해주는 거지. 이 사람 이상하네. 왜 그러지? 아, 요즘 운이 나쁜가? 운이 나쁜 거예요? 이땐 들통이 난 거지, 공부가. 이때는 이제 이만큼 올라가서 돈 손님이 오는 건 방송용으로 무리하기 위해서 잘 벌었는데, 어, 이제는 손님, 손님, 소문 듣고 사람들이 오네. 그럼 다른 데서 유명한 데서 본 사람들일 거 아니야. 소문 듣고 왔으니까. 그래서 보니까, 아유, 이 사람은 공부 펄펄 없이 했구만. 알지. 요 지금부터는 자꾸 캔슬이 들어오고 이상한 것만 물어보고 어려운 사람만 와. 그러니까 못 보지. 어려운 사람이 온단 말이야. 그 이게 짧아서 그래. 한마디로. 그때들, 그때 들통나는 거야, 이게. 내 바닥이. 그러면은 이때는 내가 죽어라고, 내가 죽어라고 일했는데 조토로서 토생금을 못 하잖아. 이 인목, 이게 드디어 탄로가 나는 거야. 목다, 아, 화다, 목분, 사유는 안 되고. 그렇게 되죠. 그럼 이 사람은 지금 몇 살이야? 쉰아홉. 아, 여기를 먼저 말해줬잖아, 지금. 이 사람이 여기 지나온 과거예요. 이 사람은 여기 지나온 과거에 어떻게 살았을까? 이제 장사래도 좋고, 뭐, 뭐래도 좋아, 아무거나 가정살림에서도 좋고. 무슨 말 할까? 여기 지난 십 년을 내가 이때 어떻게 살았다릴까? 죽으라고 했는데요. 공이 없어요. 고생만 했어요. 이런 운이지. 이럴 때에 세운에서 뭘 찾아야죠?
경인 신유, 경인 신유
응? 그렇지. 금이 나라는 걸 찾아야지. 그럼 그것마저도 어떻게 돼?
날아가는 거죠.
그럼 나는 큰일 났네. 어떻게 살아야지?
네.
그나마 그것만, 그거라도 어떻게 좀 보고 살았는데, 예, 그게 다 날아갔잖아.
네.
이제는 꿈이 없어졌죠.
음.
그러면 뭐 경인 십 년, 한 십이, 삼 년 전에, 십이, 삼 년 전에 뭐 나이가 몇이지?
네.
마흔, 뭐 사, 마흔, 뭐 그때쯤 돼 사십 대 중반 넘어올 무렵에 그때, 아, 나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지?
사십육, 사십칠.
무슨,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네. 뭐 이런 게 있어야 돼요.
있어요.
뭐가 있어요?
정관장 대리점을 하나 했었는데 정관장 대리점을 하나 하고 있어서 돈을 잘 벌었는데 회사에서 또 하나 차리라고 해서 그게 쫄딱 망했나 봐요.
네? 뭘? 아, 정관장? 네. 그러니까 마흔 그때가 여섯 일곱, 사십 대 중반 넘어오면서 했다가 쫄딱 망했다.
아 근데 이 예, 그랬는데 마흔아홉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아니, 그러니까 그, 그때부터 시작된 거예요, 이게.
예, 예, 예.
그래서 이때 경, 그러니까 십 한 이상,
맞아요.
경자, 신축, 임인, 계묘. 그렇지, 삼 년 전이가 한 십삼 년 전이지. 십이, 삼 년 전에 하여튼 그때부터 이 사람이 그런 마가 끼기 시작을 해.
예, 예.
그래서 그때 아마 골탕을 먹은 일이 있겠다. 그게 사십 대 중반 넘어서 들어오는 문제들이다. 이렇게 보면 되죠. 여기 슈나에 망가지니까 이전에 쉬운 일급 이때 다 망가지기 때문에 털어버리는 거야. 어.
음, 하여튼 그때부터 잠을 못 자가지고.
나 잠깐, 이제 아까 잠 못 잔다 그랬잖아.
예, 예,
그걸 내가 본 거라고 이거. 음. 왜? 그러면 잠을 왜 못 잤을까? 이제 나오지 답이.
예. 예.
제가 어떻게 됐다고?
날라갔어.
큰일 났네. 나 어떻게 살아야지. 그런다 그랬죠. 그러면 나 이제 큰일 났네. 어떻게 살아야지. 애들 데리고 이거 이제 큰일 났네. 이러면은 잠이 와 안 와?
안 오죠.
그러면 내가 편안해서 잠이 안 오는 게 아니잖아. 이 사람은 걱정이 많고 이제 큰일 났네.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길이 안 보여. 그래서 잠을 못 자고 있는 거예요. 그게 의식이 그쪽으로 돌아간 것이죠. 그래서 잠 못 자기 시작한 거예요. 어. 그러면 건강의 문제가 아니라 이 사람이 의식 수준의 의식의 의식관계에 대해서 생각 때문에 이런저런 문제 때문에 희망이 안 보여가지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을까? 이렇게 되면 다시 또 어, 어디 갔나? 금이 망가지는 때가 없나? 어, 못하면 없구나.
경, 경수는데 상관없잖아.
아니, 그건 여기잖아.
예, 예.
그것도 문제는 있어. 문제는 있는데 큰 문제가 아니야. 어. 조금 손실만 있을 뿐이죠. 그래서 이 사람은 그때 사십 대 중반 넘어서 시운합 되기 전에 그때 어떤 상당히 시련을 겪은 일이 있겠다.
예,
어, 그렇다 그랬잖아. 그런 일이 있단 말이야.
예, 예.
어. 그걸 찾아내야지, 이렇게.
아, 경인신묘를 얘기했는데 마흔아홉으로 넘어가니까 아, 그 무렵이에요. 그러고서 넘어왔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사십 대 중반쯤이라 그러면 중반 넘어서 들어온다 이렇게 하면 돼. 거기에 맞춰주고.
예. 예. 근데 이제 이분이 제 결정적으로 제일 모르게 왜 사주에 그게 왜 잠을 못 자는지 왜 안 나오냐고.
자, 어. 응. 아, 그, 뭐, 그 뜻은 뭐, 뭐가, 그렇게 막 물어봤잖아.
예, 예.
그럼 뭐가 보여? 무슨 생각을 내가 하게 돼? 손님이 이렇게 말하면 내가 무슨 생각을 하게 돼?
생각 안 해.
안 해? <laughs> 병원에 안 가봤을까?
가봤죠.
그거 생각 들잖아. 그러면 아까 내가 사십 대 중반 넘어서 이럴 때 무슨 일이 생겼다 그랬을까?
예.
아까 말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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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그것 때문에 잠 못 자 그때부터요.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 그러니까 그것 때문인데 이제 음. 이 사람들은 왜 사주, 그러니까 사주를 처음 보는 거예요, 이 나이에.
응, 응.
근데 이제 왜 무속 거기서 보는 것처럼 뭐를 딱 나올 줄 알았는데 그게 안 나오니까
응. 그 무속에서는 뭐가 나와야 되는데?
너 잠 못 자지?
뭐 원인, 어,
아니, 그 잠 못 자는 거 지금 얘기했고 또 뭐가 나와야 되는데?
왜 원인이 뭐냐 이거.
그럼 무속은 안 와?
우리보다 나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뭐라고 몰라?
뭐가 나? 지금 단계에 물어본 건 무속은 더 몰라, 이거보다.
아, 그래요?
어, 더 몰라. 더군다나 십삼 년 전 이런 일이잖아. 더 몰라.
음.
음.
하여튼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때는 학문이 더 잘 맞아, 이게. 음. 그래서 이때의 앞길이 깜깜하고 구만리 같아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돼 걱정이 많아서 길이 안 보여서 잠이 안 왔다, 이런 얘기야. 이건 병원에 가도 뭐야? 특별한 거 없어. 음. 이해가 돼요? 네.
예, 예.
그때부터요. 그래서 내가 여기를 경신묘를 찾아본 거야. 그때부터 문제가 있었겠다. 그래서 잠을 못 잔다, 이 뜻이야. 근데 사실이잖아, 그게. 어, 그러니까 이렇게 찾아보라고, 이렇게 좀 앞으로 이렇게 찾아서 소, 손님이 잠 못 자는 이유는요, 가만히 있어보자.
사실이에요. 그게 사실인데.
경인대운에 경인년이 있었네. 그러면 앞으로 한 십, 한 이, 삼 년 전에 뭐 내가 앞길이 뭐가 도대체 앞길이 어떻게 살아갈 날이 보이질 않아 가지고 걱정이 많았네요. 특별한 문제 없다. 갑자기 일이 잠, 살아갈 날이 깜깜해 보이네요. 그때부터 잠 못 주무셨네. 그때 무슨 일이 없었어요. 이렇게 하니까 지금 그때 사업이 망가졌어요.
그래서 그 나온 거예요. 예, 예.
그때부터 잠 못 잤어요. 그럼 이런 건 병원에 가도 안 나옵니다. 나의 마음의 문제예요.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시면 잠이 잘 와요. 그 마음대로 되나요? 그건 노력하세요. 이렇게 해야지. 또 궁금한 거.
아니, 그건데 앞으로도 그럴 거 아니에요. 임진계.
앞으로 뭐 여기 앞 보자고.
예.
자, 임진은 어때요?
임진, 신유가.
자, 임진 나한테 뭐예요 이게?
사, 저기, 관, 예.
관이잖아. 이게 뭐가 보여요?
신유, 사유, 을경화.
그럼 뭐가 보여요? 아, 뭐가 보이냐고. 사주가.
진술일축을 보라는 거예요.
사주 뭐가 보이냐고요? 그럼 오행만 그대로 해봐요. 뭐가 보이나.
희신생, 재생, 관.
어, 그래서. 응? 관이 어딨어?
어, 수, 살, 살.
아, 살, 아, 관, 어, 그렇지.
예.
그래서 뭐 또. 인성은 없나?
있어요.
없지.
아, 아까 사유로 을경화.
경화됐잖아.
아.
어. 그렇죠?
예.
그러면은 이제 목은 글씨가 있으나 작용을 못하지.
아, 예, 예.
금으로.
예.
그럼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까지 가지.
예.
그럼 목은 상만, 그림만 희미하게 있는 거예요. 금작용하니까 목생화 거기 내 의처는 없어. 쉽게 말해서. 자, 그럼 무슨 사주예요?
신생, 재생, 살로 봐야 돼.
그럼 무슨 사주냐고. 을목은 없다고 가정하면.
내가 만들어가는 거죠.
근데 을목이 글씨는 있잖아.
예.
예, 근데 지금 작용 안 하지. 저게 목이 세운에서 작용될 때 문제가 돼. 자, 그건 나중에 하고, 지금은 내가 열심히 해서 돈 벌어가지고 그냥 사는 거지 뭐. 그렇게 하면 되죠. 그런데 이 사람 마음은 뭔가 그렇게 편안하진 않아. 겉으로 봐서는 아무 문제가 없어. 근데 너 살아가는 게 어떠니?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어, 뭐 요즘 뭐 걱정 없어. 그냥 살아가는 거지 뭐. 그런데 나 혼자 가만히 있으면 말을 그렇게 해놓고, 에휴, 키워야 새끼들 다 키워놓고 봐야 뭐 있으나 마나 하고 내가 어디 나 찾아오는 놈 하나도 없고 내가 병원에 가 있어도 어때? 내가 나이 많이 먹어요. 에? 그래갖고 이제 구십 살이 됐어. 그럼 이제 어디 혼자 사는 노인들 있잖아. 거기 있어.
독거노인.
근데 자식이 없나?
있죠.
있는데 뭐야? 자식이라고. 찾아오지도 않고 또 혼자 혼자 있대. 그래서 할머니 자식이 없어. 어, 있는데 뭐 연락이 안 돼. 이런 할머니다. 있는데 있으나 마나. 의, 내 자리 의지처가 기댈 자리가 있긴 있는데 아무 소용이 없는 자리야. 그게 금으로 간 거죠. 그러면 봐요. 자, 보라고. 목이 지금 내가 있으나 마나 한 건데 있다 그랬지.
예, 예.
그럼 여기서 재를 뭐라고 통변할까? 재, 물론 관도 똑같지만 재를 잘 봐야 돼. 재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들이니까.
탐적인 식으로.
아니, 탐재기인 말고는 탐재기인이 돼서 지금 이렇게 내가 말을 한 건데 목은 있는데 상으로만 있단 말이야. 형이 아니라. 그런데 여기서는 재 때문이잖아. 그럼 뭐 한 거예요? 이게 상관생재, 식상생재잖아.
예.
그러면 식상생재를 얘가 금으로 왔으니까 신약이 아니잖아. 종재식으로 보라 그랬지. 그렇죠? 근데 항상 이게 있는 거야. 그러면 이 사람이 지금 내가 말했잖아. 독고 할머니가 애들이 있는데 뭐 있으면 뭐래요. 전화도 안 통하고 지금 뭐 어디가 있는지도 몰라요. 이렇게 했어. 그럼 뭐가 상이 딱 지나가는 줄 알아 나는? 이 사주 보고.
뭐가
그 선생님들이 오행을 좀 깊이 마음으로 자꾸 느끼면 보여. 근데 보인다는 게 아니라 느낌이 들어. 이 사람은 뭐라고? 그렇지.
자기가 좋아하는
그렇지. 애들 돌보지 않고, 애들 돌보지 않고, 가정 돌보지 않고, 지가 하고 싶은 거 뭐 애인 만나든지 뭐, 뭐 하든지 지 좋다는 거 열심히 하다 보니까 <laughs> 우리 엄마는 뭐 개떡, 개떡 같아야죠.
잃어버린 거죠.
우린 뭐 자식으로 보지도 않고 신경도 안 쓰네. 그럼 애들이 한 대로 내보내지. 어, 그동안 애들이 얼마나 서름을 겪겠어. 학교 가서 어머니 모임인데도 우리 엄마는 안 나오고 어디 뭐 놀러 갔대. <laughs> 엄마로 봐? 차라리 없는 게 낫지. 그러니까 그게 한들이 맺혀 있, 즉 다시 말해 그거는 내가 몰라. 정확히는 모르는데 자식 때문에 자식한테 돌보지 않은지는 몰라도 당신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한 결과가 지금 온 것이다. 이 뜻이야. 에? 뭔지 내가 뭘 했는지 몰라. 음.
그래서 그 결과는 그런 마음이 드는 것은 당연히 당, 당신이 만들어 놓은 의미가 있다. 탓하지 말아라. 섭섭해하지 말아라. 당신이 그렇게 한 결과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런 결과가 오는 문제들이야.
아니, 왠지 좀 허해 보이긴 했어요.
응, 당연히 그래, 이건. 응.
예, 허해 보이긴 했어요.
아, 그거 대가 받아야 된다고. 그게 금생에 받지 않으면 다음 생에 또 다 다른 걸로 받아야 돼. 그러니까 갖고 가는 게 좋아. 어. 그게 공부야. 그게 공부야, 여기. 살아가면서 학문 공부가 아니라 자꾸 겪고 가슴 쓰리고 아프고 이런 것들이 다 우리한테 공부야. 이게 성장이거든. 응. 그리고 뭘 깨우치고 느끼고 해. 그게 다 공부야. 또 궁금한 건 됐어요?